반갑습니다. 국가공인 브레인 트레이너인 건강만세 건세TV 운영자입니다. 계속되는 잘못된 자세나 동작의 반복은 몸을 틀어지게 합니다. 그러므로 관절과 관련된 근육을 풀어서 원상 회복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목이나 허리는 근육만으로 지탱이 되므로 더욱 불편감이나 통증이 나타나기 쉽습니다. 흉추 디스크를 들어보셨나요? 흉추는 갈비뼈가 지지해주므로 목이나 허리보다는 그 디스크 발생 빈도가 현저하게 낮습니다. 허리의 혈액순환을 좋게 하기 위해서 허리 관련 근육 두드리기를 하겠습니다. 성경책에도 두드리면 열릴 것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또한 마른 명태도 자꾸 두드려주면 부드러워집니다. 등 뒤 갈비뼈 밑에 허리뼈 양옆을 잡아줘서 골반으로 쭉 내려가는 근육이 요방형근입니다. 여기가 긴장되면 뒤쪽 허리가 긴장되면 좁아지죠. 좁아지게 되고 뒤로 넘어가는 허리 전방경사가 됩니다. 30번을 두드려 주겠습니다. 허리를 살짝 기울여서 이렇게 두드려 줍니다. 자, 30번을 두드려줬으면 쓸어주시고, 요추를 배 안쪽에서 잡아서 골반까지 쭉 내려가는 근육이 장요근입니다. 여기가 긴장되면 장요근이 긴장되면 수축되잖아요. 수축돼서 허리 앞쪽을 좁아지게 만듭니다. 좁아지게 만들면 허리를 구부리게 되죠. 허리 후방경사가 되는 것입니다. 사타구니 사이 지나가는 길을 30회 두드려 주겠습니다. 쓸어주시고 왼쪽 옆구리 두드리기를 하겠습니다. 오른쪽으로 살짝 기울이면 왼쪽 옆구리 줄기가 느껴질 겁니다. 여기도 30회 두드려줍니다. 열, 스물, 서른 쓸어주시고, 이제 왼쪽으로 기울여서 오른쪽 30회 두드려줍니다. 선 나와 있는 곳 두드립니다. 둘, 둘, 스물, 서른 쓸어주시고, 요 엉덩이 근육하고 골반 기저근은 허리를 지탱하는 근육입니다. 엉덩이 뒤의 볼록한 선을 따라서 30번 두드려 주겠습니다. 엉덩이 두드려 주는 겁니다. 셋, 스물, 서른 쓸어주시고, 고관절은 대퇴의 골두와 골반의 비구가 연결된 곳입니다. 절구와 절구통 같이 생각하시면 됩니다. 혈액이 통과하는 관절이 아니어서 활성화를 해줘야 됩니다. 제자리 걸음을 한번 해보실까요? 오른쪽으로 기울여서 왼쪽을 30번 두드리기를 하겠습니다. 열, 뼈 주위를 두드려줍니다. 스물, 서른 쓸어주시고, 제자리 걸음을 한번 해볼까요? 오른쪽 아까 두드리기 전과 비교를 한번 해보십시오. 이제 왼쪽으로 기울여서 오른쪽을 두드리기를 하겠습니다. 요 골반뼈 나와 있는 부분 주위를 뺑 둘러가면서 두드리면 됩니다. 술, 둘, 셋, 둘, 30 쓸어주시고, 자, 골반과 허리가 좀 편안해지셨나요? 불편하실 때 수시로 두드려 주시면 근육이 풀어져서 시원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좋으셨다면 주위에도 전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의 힘입니다. 댓글 달아주시면 참고하여 좋은 콘텐츠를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